일단 뭐 고칠 게 꽤 있긴 한데 이 가운데 있는 미서기 창 패밀리를 열어서 이 안쪽에 저는 이제 기호까지 넣어 놨는데 이건 나중에 어 기회 되시면 해보시고, 지금 보면은 유리는 안 넣었어요. 유리는 안 넣은 상태니까 이 안쪽에다가 유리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. 이 유리도 외부에서 만들어서 같은 방법으로 집어 넣어서 쓰셔도 됩니다. 아니면 여기서 그냥 만들어서 쓰셔도 큰 상관 없으시고요. 그래서 이거는 각자 한번 해보시고, 그 다음에 또 하나 할 게 있는데, 이 열어서 티엘 눌러보세요. 굵은 선 보기. 굵은 선 보기 모드, 가는 선 보기 모드를 끄시면 그대로 돌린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지금 아마 이런 상태로 보이실 거란 말이에요. 이런 상태로 보일 건데 얘가 이런 류로 같은 굵기로 보일 거예요. 지금 이제 일단은 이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요 평면도입니다. 평면도 유리, 유리 이거 유리틀 만든 평면도에서 Visuality Graphic을 누르시고, 아 죄송합니다. 객체 스타일, 객체 스타일을 누르고 들어오신 다음에
그게 어디 있어요?
그게 어디 있어요?
그게 어디 있어요?
Visuality Graphic,
예?
아, 이거 봤던 것 같은데?
어, 어디서 봤는데 저거?
Visuality Graphic 또는 관리 메뉴에서 들어오셔도 되죠. 관리 메뉴에서 객체 스타일 누르고 들어오셔도 됩니다.
어? 브이지.
들어오신 다음에 투영되는 선들은 전부 가는 선으로 볼게요. 일 번 굵기로 다 바꿔주시고요. 지금 다 굵게 돼 있으니까 요 투영되는 부분의 선 굵기는 전부 가늘게 보여달라로 바꾸고, 잘려진 부분의 선 굵기는 전부 어, 이 번 굵기로 다 바꿀게요. 그리고 적용하시면은, 그러니까 쓰리, 어, 쓰리디를 기준으로 보면은 이 물체는 이쯤을 잘라서 아래를 본다라고 생각해보면 여 위에 보이는 애는 굵은 선으로 보여야 되고, 아래쪽에 보이는 선, 이 선이 보이는 거니까 이 선은 가늘게 보여야 돼요. 여기는 가는 선으로 보여야 정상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, 이 부분이 같은 굵기로 보이시는 분들은 왜 그러냐면, 이 평면도, 패밀리를 만들 때 평면도 참조 레벨에 보면 참조 레벨, 참조 레벨을 누르시고 참조 레벨의 뷰 범위 값을 보시면 뷰 범위 값을 보시면 여기가 너무 높아서 그래요. 그 여기 높이 값을, 어, 이 창이, 창이 제대로 잘릴 수 있게 바닥에서 만들었으니까 바닥에서 삼백 정도 높이로 이렇게 내려줄게요. 그러면 아마 저처럼 보일 겁니다. 애초에 저처럼 보이는 분도 있었을 거예요. 저 이 창의 높이가 현재 높으신 분은, 이걸 높게 만드신 분은 잘려진 높이보다 아래쪽에서 잘랐을 거니까, 어, 별 문제 없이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.
음. 이건 간격 띄우기만 삼백 올려주면 되는 건가요? 절단 기준은?
그렇죠. 잘려진 높이를 내려서 얘가 상황에 따라서 보이는 게 굵고 가늘게 보이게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쪽에 있는 값을 제가 전부 굵은 값으로 바꿔보면 삼 밀리미터로 다 바꿔보면 이렇게, 이렇게 보여야 정상인 거죠. 그래서 저 관계도 만들어 주셔야 되니까 이 관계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안 그러면은 나중에 평면도 잘랐을 때 창틀이 제대로 안 보일 수 있어요.
선택해도 똑같은 관계가 나오네.
어, 한번 확대해서 한번 보십시오. 아니면은 그 굵은 선 보기 모드를, 이 모드가 가는 선 보기 모드가 꺼져 있는지, 가는 선 보기 모드가 예, 꺼져 있는지를 확인해 보십시오. 이 패밀리가 잘렸을 때 굵게 보이는 부분과 가늘게 보이는 부분을 정확히 표시해 주시는 게 좋고요. 얘보다 훨씬 더 좋은 방법은 이 방법이죠. 여기 있는 이 쓰리디가, 이 쓰리디가 평면도에서는 안 보이게 설정하는 거죠. 평면과, 평면과 잘렸을 때, 이 패밀리가 잘렸을 때 나타나지 않게 만들고, 어, 평면도, 평면도나 이게 잘렸을 때 나타나지 않게 만들고, 여기에다가 주석에 있는 마스킹 영역으로, 마스킹 영역으로 투디를 그려주는 게, 이렇게 투디를 그려서 여기에다가 전부 똑같이 잠궈서 투디 패밀리를 만들어주는 게 훨씬 좋은 방법이죠. 그래서 여기 부분에 그 마스킹도 보면은 오른쪽에 이 레이어 카테고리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프레임이 잘렸을 때 보이는 선, 여기다가 해주셔야겠죠. 굳이 여기 있는 선도 보이고 싶다 그러면 프레임의 투영선으로 여기를 그려주신 다음에 전부 다 동일하게 투디 패밀리 만든다 생각하고 전부 구속을 해주셔야 돼요.
그래서 저는 했어요. 저는 이제 혹시 나중에 해놓고 공유해 드릴까 싶어 가지고 전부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어 실제로 여기 제 화면에서 보이는 얘네는 그 쓰리디가 아니고 사실 투디. 이쪽에 보면은 아까 이거 봤을 때 이런 선들이랑 이런 데가 정리돼서 보였었죠. 여기에 보이는 이유는 저는 저거를 전부 투디 패밀리로 다 묶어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였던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얘, 얘도 해주셔야죠. 얘도. 얘도 보면은 지금 여기서 같은 굵기로 보여져요. 같은 굵기로 보여지는데 그 이유는 이 패밀리 편집에 들어와서 평면에서 보면 지금 보면 같은 굵기로 보이잖아요. 이게 같은 굵기로 보이는 이유는 어, 선 굵기 설정이 같은 굵기로 돼 있든지 관리 메뉴에서 객체 스타일에 가서 보면은 선 굵기가 투영과 절단됐을 때 굵기가 같은 굵기로 되어 있던 건지 아니면은 실제로 저게 잘려진 높이가 달라서 높이가 달라서 안 보이는 건지, 일단 잘려진 거는 맞, 맞는 위치가 잘린 것 같아요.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. 예를 들면 이런 경우가 있어서 이, 그러니까 여기 뷰 범위를 조절했던 거는 이런 경우가 있어서 그래요. 만약에 이 창문을 만들었을 때 지금 현재는 창을 좀 높게 해놨는데 창의 높이를 창의 높이를 만약에 사백오십짜리로 해서 만들었다면 얘가 전부 이렇게 보일 거라고, 투영돼 있는 상태로. 그래서 이게 그 넘기면 프로젝트로 넘겨서 쓰시면 어, 안타깝지만 넘겨서 여기서 보여지는 상태로 넘겨서 쓴 곳에서도 보여져요. 그래서 차라리 얘를 높여서 잘려진 면이 보이게 해놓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방지하고자 그냥 패밀리를 바닥에서 만들었다면 절단 높이를 조금 내려서 절단 높이를 내려서 어, 저게 만약에 좀 작아져서 잘리지 않는 높이가 되지 않을 정도 값으로 내려주는 게 되려 작업이 좀 편해요, 나중에. 그래서 실제로는 얘가 다음번 view에서 보이는 잘려진 곳, 투영되어지는 곳, 이곳의 굵기가 보이는 거에 영향을 주는 애들이 이 뷰 범위예요. 그렇기 때문에 패밀리 만들 때 얘도 좀 신경 써서 조절해 두셔야 됩니다. 그리고 얘네를 떠나서 기본적으로는 쓰리디 자체가 평면도에서 보이게 하는 건 좋은 방법은 아니고요. 조금 귀찮아도, 조금 귀찮아도 평면에서는 마스킹 영역을 이용해서, 마스킹 영역을 이용해서 얘네를 전부, 어, 투디 패밀리를 다시 한번 위에다 작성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이게 가장 깔끔한 방법이에요.
물론 이게 쉬운, 쉽진 않죠. 하나 패밀리 만들려고 되게 많은 과정을 거치잖아요. 심지어 뭐 상세 수준에 따라서 달라 보이겠다라는 패밀리를 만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귀찮고 오래 걸리는 건 맞는데, 그래도 한번 만들어 두면, 한번 만들어 두면 이렇게 저렇게 많이 쓰잖아요. 많이 쓰기 때문에 조금 귀찮아도 만들어 두시는 게 훨씬 좋은 방법입니다.